안녕하십니까, 골핑연구소 효프로입니다. 코로나 시대가 들어서면서 우리는 집에서 즐기는 취미 활동이 더욱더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골프만큼은 최소한 스크린 골프장을 가야 즐길 수 있는 취미인데요. 이제 그 상식을 깨버릴 아주 어마어마한 제품이 나왔습니다. 골프존이 만들고 클라우드 펀딩으로 인정받은 바로 그 제품, 바로 이제는 우리 집이 골프존이다. 골프존 비전 홈입니다. 요즘은 제가 GDR 레슨을 받으려고 해도 며칠 전부터 예약을 해야 되는지 예약을 도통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 스트레스도 엄청난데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은 보통 정해져 있잖아요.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퇴근 이후에 뭐 한 7시부터 10시 그 사이에 다 몰리다 보니까 시간 제약이 너무 심하게 되는 거죠. 이 제품이 있다면 집에서도 손쉽고 간단하게 스윙 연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클라우드 펀딩으로 골퍼들을 아주 핫하게 달구었던 그 제품입니다. 그 전에 저 효프로가 어떤 제품인지 어떤 상품인지 한번 체험을 해보기 위해서 여기 골프존 본사로 찾아왔습니다. 네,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이 박스가 골프존 스크린 골프를 그대로 담은 비전 홈입니다. 스크린 골프장 가시면은 여러 가지 기계들이 있잖아요. 그 기계들을 모두 이 박스 하나에 담았다. 그래서 집에서도 즐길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엄청나게 심플한 이 박스 안에 어떤 구성품이 어떻게 들어있길래 저 효프로가 지금부터 언박싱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내용물을, 구성품을 다 꺼내봤습니다. 자, 먼저 제일 딱 눈에 띄는 게 바로 이거 에이밍 패드. 시연을 하면서도 한 번 더 보여드리겠지만 웨지, 아이언, 우드, 퍼터, 포인터들을 찍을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앞에서 레이저가 나오는데 그 레이저로 찍어서 저희가 원하는 클럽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보이는 게 컴퓨터나 디바이스에 꽂을 USB dongle, 안전을 위해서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손목 스트랩, 그립 밴드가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본체를 충전할 수 있는 USB 케이블이 들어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비전홈 본체. 자, 이 본체가 바로 저희가 즐길 수 있는 클럽이 될 수도 있고 리모컨 기능도 할 수가 있고, 집에서 즐길 수 있는 모든 기술은 여기에 들어있다. 그래서 지금부터 어떻게 즐길 수 있는지, 어떻게 집에서 스크린 골프를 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 바로 골프존 비전홈을 개발하신 골프존의 정봉진 프로님을 모시고 비전홈의 기능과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님! 네, 반갑습니다.
드디어 제가 소문으로만 듣던 비전홈을 만나러 여기까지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너무 기대가 크고 빨리 저도 한번 사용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비전홈을 설명해 주시면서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지, 그리고 비전홈의 장점은 뭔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비전홈 들고 설명을 드리면 이제 뭐 다른 제품들과 비교될 수 있는 장점이라고 하면은 일단은 저희는 센서 위치가 클럽 헤드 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스윙에 대한 궤적을 조금 더 고해상도로 뽑아낼 수 있어서 이제 더 정확하게 최대한 근접할 수 있도록 sensing을 하고 있고요.
네.
이제 기구적으로는 저희는 임팩트 볼이라는 게 있어서 딱 쳤을 때 실제 골프와 근접한 이제 타격감을 느낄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이 임팩트 볼이 어디서 충격을 주느냐에 따라서 아, 내가 힘이 뭐 오른쪽에 많이 쏠려 있구나, 아니면은 뭐 이쪽 많이 풀리는구나를 알 수 있도록 그렇게 개발을 진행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가 즐기는 스크린 골프와 거의 유사하게 구현을 했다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네, 일단 저희가 개발을 할 때도 스크린 골프랑 계속 비교를 해가며 개발 및 튜닝을 진행을 했고요. 현재로도 이제 최대한 근사하게 뽑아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스크린 골프와 유사한지 제가 직접 설치해보고 시연을 해보면 얼마나 근사한지 알 수 있겠죠. 지금부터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프로그램 설치를 다 미리 해두었고요. 그리고 지금 컴퓨터로부터 TV로 송출을 하고 있는 화면이고 런처를 실행을 시켜놨습니다. 네, 개발자님께서 지금부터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런처 맨 상단에 보면은 사용 가이드랑 안전수칙이 있고요. 이거는 이제 플레이 하시기 전에 아무래도 가정에서 하는 환경이다 보니까 이제 안전수칙이랑 사용 가이드는 한번 꼭 읽어보고 플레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가장 중요한 거니까 맨 위에 가장 잘 보이게 해놨고요.
네.
이제 현재 이런 패치가 진행됐다를 공지사항으로 알 수 있도록 이제 게시판으로 준비를 해놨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패치가 다 되면 여기 비전홈이라고 써있는 게 활성화가 되고요. 활성화되면 이걸 클릭하시면 이제 게임 클라이언트가 실행되게 됩니다. 인터넷만 연결돼 있으면 저희가 최신 버전을 올리면 자동으로 런처에서 다운받아서 패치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비전홈을 실행시키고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프존 비전홈 첫 화면이 켜졌는데 지금부터 어떻게 게임을 플레이하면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뭐 비전홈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실제로 스크린에서 치시는 비전 플러스를 이제 개선해서 만든 클라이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평소에 즐기시던 비전 플러스랑 내부 구조 거의 비슷하게 유지되고 있고요. 예, 들어오면은 이제 라운딩이랑 연습장 설정이 있고요. 연습장은 이제 평소에 하시던 그 연습장, 퍼팅 연습장이 있고, 그 다음에 어프로치 연습장, 드라이빙 레인지, 그렇게 연습장이 3개가 돼 있고, 라운딩 같은 경우는 현재 저희가 18개의 코스를 이제 넣어놨고 추후로도 계속 업데이트는 할 예정입니다.
네.
일단 라운딩 먼저 들어가 볼게요.
네, 지금 제가 비전홈을 이제 건네받았고, 하나 이제 들어왔어요. 이제 그 게임 화면으로 들어왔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윙하기 전에 항상 이 손목 스트랩과 이거 그립밴드 그리고 장갑은 꼭 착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혹시나 이걸 놓쳐서, 기계를 놓쳐서 던지면 어디로 날아가겠어요? 던지면 TV로 가거든요. 집에 있는 TV 혹시 하나 해먹고 싶지 않으시면 안전장비는 꼭 착용을 하고 게임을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비전홈에 리모컨 부분이 있는데 이게 하늘 위로 향하게 잡아주시면 되고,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클럽을 위에서 아래로 한번 내려주시면, 제가 해볼게요. 유지가 되죠? 드라이버니까 레이저 포인터를 우드 쪽에 맞춰줍니다.
Ready.
네, 그럼 레디 상태가 됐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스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잘 갔죠?
Rough.
저도 사실 지금 거의 처음 체험을 해보는 건데 체험하는 그 감각들이 스크린 골프장에서 공을 치는 거랑 상당히 비슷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50m를 맞춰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어? 제가 높이 계산을 잘 못한 것 같아요.
Ready.
확실하게 띄어서 쳐보겠습니다. 그쵸?
Concede. Triple bogey.
제가 일단 한 홀을 그냥 마음대로 한번 쳐봤어요. 생각보다 드라이버 치는 것도 그렇고 아이언 치는 것도 그렇고 제가 원하는 거리만큼은 다 나가졌고, 근데 제가 이제 게임을 제대로 했는지 모르니까 개발자님이 한번 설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두 번째 홀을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여기 있는 메뉴 중에 티 높이 같은 경우는 실제로 티가 없잖아요.
네. 네네.
이제 티를 높게 꽂으면 탄도가 좀 더 높게 나갈 거고요. 티를 낮게 꽂으면 이제 티샷의 탄도가 좀 낮아지는 그런 역할로 이제 들어가 있고요. 예를 들어 코스 공략 같은 경우도 왼쪽으로 치시면 이제 왼쪽으로 나가고 오른쪽으로 치시면 오른쪽으로 나가고 이런 것까지도 저희가 이제 개발을 해놨거든요.
그럼 제가 이번에 되게 의도적으로 왼쪽으로 한번 쳐볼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공이 정말 왼쪽으로 잘 나가는지 의도적으로 왼쪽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치겠습니다.
Nice shot.
거리가 지금 129m인데 8번 아이언으로 되어 있거든요. 제가 이거를 조절을 해서 9번 아이언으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좀 맞는 것 같은데? 아, 그렇죠.
오.
자, 지금 제가 파일리지 CC로 맵을 설정을 해놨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제 스크린 골프를 플레이를 할 거고, 같은 코스로 옆에 있는 비전홈에 가서도 플레이를 할 계획입니다. 한번 얼마나 두 스코어가 비슷하게 나오는지 보시면서 직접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제가 항상 같은 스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조금 다른 데이터가 나올 수도 있지만 그 정도는 감안해 주시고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살짝 올려 맞았어요. 정타가 안 맞았는데
무슨 차이 아니에요.
네, 헤드. 아, 살짝 아래 맞았어. 정타가 안 맞았어. 제가 오늘 스크린 골프도 쳐보고 비전홈도 쳐보면서 두 가지 비교를 해봤습니다. 제가 느낀 비전홈의 장점이라고 하면 정말 스크린 골프와 똑같은 이제 비주얼적인 효과가 있으니까 스크린 골프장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났었고, 그리고 더 과감한 스윙을 통해서 제 한계치를 조금 더 점검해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럼 개발자님께서 비전홈의 진짜 장점 몇 가지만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스크린 골프장에 있는 프로그램을 이제 포팅해서 저희가 개발을 진행했기 때문에 스크린 골프장에서 치는 거와는 크게 다르지 않은 그래픽으로 좀 눈을 즐겁게 플레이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저희가 그 앞선에서 말씀드렸던 마그네틱 볼, 임팩트 볼로 타격감, 골프를 실제 공을 칠 때와 유사한 타격감을 만들 수 있도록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일단 저희가 지금 공개되어 있는 코스는 18개고 그리고 최대 6인 플레이까지도 가능한 이제 그런 게 되게 강점으로 저희가 이제 접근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네.
이제 추후에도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제 뭐 맵도 여러 개 추가할 거고 그리고 이제 네트워크 플레이까지 가능할 수 있도록 개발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많이 <laughs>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는 18개의 맵을 이제 플레이할 수가 있고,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고, 게다가 네트워크 기능까지.
네. 네네.
그렇게 되면 비전홈을 가지고 있는 다른 플레이어와 원격으로 게임을 할 수도 있게 되는 거죠. 게다가 집에서 6명까지도 플레이 가능하니까 충분히 많은 사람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오늘 이렇게 제가 비전 홈을 다 체험을 해보았는데 실제로 제가 다 사용해보고 느낀 거는 새로운 골프 시대를 열었다. 진짜 홈골프가 이제 비전홈부터 시작이다 라고 딱 느꼈습니다. 자, 이렇게 골프는 장비빨, 집에서도 연습부터 플레이부터 게임까지 즐길 수 있는 비전홈, 저희 골핑에서 3월 21일에 판매를 오픈하니까 구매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골프존 비전홈 오늘 여기까지 알아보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골핑연구소의 효프로,
네, 골프존 정봉진입니다.
네, 다음에 또 더 좋은 컨텐츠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